아, 저기 오신다.
아유.
아유, 저 안녕하십니까.
어,
저 유튜버 선배, 선배님 오셨어.
아, 그 글래머 세팅 제대로 했나?
아, 그게 뭐예요? 글래머 세팅이 뭐지?
얼굴 약간 약간 뽀샤시 해주고.
아, 그래, 그런 게 있어요?
누나
아, 저 이거 좀 한번 그럼 봐주시겠어요? 글래머 세팅이 뭔지.
안 켜져 있네.
안 켜져 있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네, 어쩐지 누나, 어, 누나 화면에 잘 나온다 했어.
또 괜찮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인사해, 인사해.
<laughs> 박길용 프로입니다.
<laughs> 여기.
오랜만에 다시 붙었어요.
반갑습니다.
야, 이런 식으로 슬쩍 카메라 넘긴다.
네. <laughs>
<laughs> 난 잡고 있는 게 익숙해.
<laughs> 오자마자 일 시킨다.
어,
자, 이곳은 잭 니클라우스 골프 코리아입니다. 자, 이곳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연습장 시설이 잘 돼 있어서 일찍 오셔서 몸을 풀고 또 라운드를 하시면 엄청 좋습니다. 사실 저도 연습을 좀 해야 돼요. 지금 저 공 안 친 지 오래돼가지고 <laughs> 이제 저도 연습 좀 할게요. 예. 아, 아, 제 프로님이 감사의 마음으로 제가 이거 선물로, 예, 제주도 한정 그 아시죠?
아이고야, 뭐 이런 걸 다. 감사합니다.
리미티드.
아, 리미티드예요?
어, 예, 예.
우와, 감사합니다.
귀한 곰돌이로 하나.
귀한 건데 약간 닮으셨네요.
예. 아, 저랑요?
<laughs> 네.
<laughs> 예.
<laughs> 어떠세요? 카메라 들고 있는 기분?
아, 죽겠어요, 아주.
<laughs>
아, 이렇게 해서 공을 어떻게 친 거야. 아유, 참. 아직 앞팀이 있어서 저 시간이 남았어요.
예.
분량 좀 채울게요.
아, 네네네네.
죄송해요, 프로님.
네.
저 프로님 클럽 좀 소개해 주세요. 예.
네, 저는 지금 지니코 드라이버, 지니코 우드, 지니코 드라이빙 아이언, 그리고 후지모토 아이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아, 그렇구나.
네. 오늘 근데 새로이 한번 이 지티투를 한번 사용해 보려고 오늘 또 새로이, 네.
드라이버는요? 어. 아, 지티투. 샤프트는 어떤 게 꽂혀 있나요?
샤프트는 지금 벤투스 육 엑스가 꽂혀 있습니다. 블랙.
아, 육 엑스. 아, 나는 이게 세서 못 쓰겠다. 아니, 쓰다가 안 맞으면 좀 달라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안 맞아, 안 맞아. 너무 세.
형님은 지금 어떤 거 샤프트가 스펙이 어떻게 됐나요?
아, 저는 다 저기 얻었었어요.
오, 아, 오 엑스.
네, 주변에서. 저게 중구난방이라고 컨셉이.
중구나.
지금 드라이버랑 우드들이랑 다 달라요.
<laughs> 아, 그래요?
스펙이, 샤프트가.
고수의 느낌이 물씬 납니다.
아, 그래요? 아.
네, 지금 클럽도 쉬운 클럽은 아니고, 네, 단조히 좀 꽤 까다로운 클럽이고 연습을 확실히 많이 하신 티가 나는데요.
오. 예. 아, 스크린을 많이 쳤어요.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아니고.
샤.
아, 내가 카메라 안 들고 있으니까 잘 맞네.
케이피지에서 바로 어제 예선을 통과하고 올라온 박기룡 프로님. 경기도 용인인가요? 집 주소가? 아니, 보통 선수들 그렇게 소개하더라고요. <laughs> From 용인.
그럼 영인.
예.
의정부입니다. 의정부.
의, 아, 의정부 맞다. From 의정부. 박기룡 프로의 일 번 홀 티샷입니다. 오, good shot. 저쪽으로 가면 쇼컷인데. 아, 일부러 그렇게 친 것 같기도 해요. 오늘 바람이 있어서.
자, 치셔야죠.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예.
<laughs>
<clears throat>
벙커전인가요?
벙커 왼쪽 전.
그죠. 아이고, 미안. 제가요, <clears throat> 제가 정신없어 티도 안 가져왔어요. 아, 죄송합니다.
들고 있는 건 처음이죠.
멀티가 안 돼, 진짜. 야, 큰일 났다. 오!
어, 막 떠들다가 잘 치는 건 여전해.
아니, 왜 이래? 공이 왜.
<laughs> 왜 또 바로 가?
어, 왜 똑바로 가는 거야? 이상한데. 샷. 자, 카메라 없으면 이 정도 칩니다. <laughs> 김재인 프로님.
내가 찍지만 않으면.
예. 내가 너한테 마이크도 하나 줘야 되는데. 근데 이게 마이크 내가 하나 더 있거든.
아, 있어?
두 개를 차도 알아서 그걸 해줘? 여기서?
어, 둘 다 연결하면 돼.
그냥 내가 이거 on 하면 자동 연결이잖아. 여기 화면에 이렇게 뜨잖아. 그러니까 두 개도 다 인식을 한다는 거지.
두 개 연결을 따로 해야 되는 거야. 연결된 거 맞아?
이런 식으로 슬쩍 카메라를 떠넘겼어요, 일단. <laughs> 자연스럽게.
아, 진짜 나 왜 또 아무 생각 없이 카메라를 잡았네.
너도 모르게 지금 들고 있잖아, 손에. 어. 슬쩍 자연스럽게 떠넘기고. 아, 지금 공이 문제가 아니다. 어, 너무 돌았다. 아, 예, 돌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근데 공이 문제가 아니다. 이거 촬영을 해보니까. 어? 재밌긴 한데 진짜 힘들다. 이게 쉽지 않다, 진짜. 아,
형님 자세가 좋으신데요?
어, 지금 약간 중계 카메라 컨셉으로, 어, 딱 공치, 어.
아, 찍는, 찍, 어, 저 찍는 자세가 너무 좋으신데요?
아, 티비로 내가 본 게 좀 있거든.
네.
아니, 그래가지고 본인 공은 언제 치실 겁니까? <laughs>
그러네. 아, 이거 치면 또 나, 내가 가러 치러 가야 되니까 얼른 가서 준비해야 되겠다.
또 뛰어가야 돼요.
핀에 가까이 붙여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제 일이 줄어드니까요. 예. 어, 좋다.
가야 된다. 가자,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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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은근히 바람이 좀 있어요, 위에. 예, 바람이 있어요. 제 공은, 아, 거리상으로는 다 왔는데, 지금 뭐 이렇게 좋아, 좋진 않아요. 지금 공의 라이도 거의 맨 땅에 있고, 홀 쪽으로 완전 내리막이라서 그 거의 최상에 가까운 난이도입니다. 쳐놓고 기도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서.
본대로는
제 그린이 빨라서, 예, 그린이 빨라서 상당히 저는,
입니다. 오, 나이스 터치.
아, 미쳤어. 왜 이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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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 눈치.
역시 골프 짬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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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Nice.
아, 어, 이게 왜 이래?
오, 나이스 파.
이상한데? 이런 애가 아닌데.
자꾸 왜 파를 해?
어, 이런 애가 아닌데. 와, 대박. 와, 이거 진짜 잘 맞았다. 나이스. 완전 너무 똑바로 가는데?
아, 절로 가면 안 되지, 바보야. 우와, 근데 캐리가 많이 나간다. 오. 아, 진짜 잘 맞은 건데, 이것도.
아, 이거 빠졌겠다. 좀 더 왼쪽 봤어야 되는데. 예.
맞아.
내가 좀 너무 오버했어요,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쳐가지고.
예, 제가 거리를 <clears throat> 너무 과대평가했습니다. 아, 큰일 났네. 못 쓰겠는데, 화면.
아, 왜 이렇게 또 제인?
아, 지금까지 많이 찍었는데, 꽤. 아이고, 왼쪽이다. 야, 이거 왼쪽 너무 심한 왼쪽인데? 공하고 핀하고 사이에 벙커가 있어요. 근데 그린은 삼 점이고 넘어가면 해저드예요. 야, 이거 진짜 상황이,
오, 잘 쳤어. 이야.
어, 다행히, 예, 최악은 면했습니다. <laughs> 지금 저 상황에서는, 네.
이 여기 있다. 아, 엣지.
어, 다행이야. 저 정도면.
아, 진짜 잘 쳤습니다.
응, 응, 응.
아, 이렇게 치면 큰일 나는 거야. 얇게 치려다가. 나이스 어프로치.
나이스, 오케이.
Nice.
자, 제가 먼저죠. 아니, 천천히, 천천히.
지나가겠습니다.
들어드릴까요?
<laughs> 진짜요?
네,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네, 편하게.
아, 이거 뭐 이렇게까지 감사합니다. 아유.
세다, 세다, 맞아라.
어우, 이거 그린 확실히 빨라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아직 좀 적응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스피드에. 아이고, 땡겼다. 아, 지금 땡겼어. 땡겼어요. 땡겼어. 아,
촬영이 쉬운 게 아니야.
첫 홀 파하고 이제 바로 트리플. 예. 바로 겸손해졌어.
누나 거 찍을 때 형님 되게 여유 있고 멘트도 막 <laughs> 나왔는데 지금 막 정신이 없으셔.
바로. 어, 어. 이 약간 오른쪽인데, 예. 아이, 공 치러 왔는데 자꾸 일 시켜서 죄송합니다. 예. 아, 연락처 지우지 마세요. <clears throat> 어? 박프로님 공 따라가고 있어. 어, 박프로님 공 따라가고 있어. 아, 이제 뭐 좀 물어볼 게 있어서. <laughs> 네, 원포인트 레슨 좀 받으려고. 아, 너무 돌았다. 아, 어, 너무 돌았어. 그냥 안 맞으면 제 탓.
<laughs> 안 맞으면 좋다.
<laughs>
아, 내 탓을 왜? 근데 골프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예, 자기 멘탈 관리법입니다.
아, 제가 잘못됐다. 내 잘못이 아니고.
네, 그럼요. 네.
자, 그린 옆에까지는 왔는데 또 상황이 안 좋아요. 예. 아유, 저 바로 언덕 넘어 핀이라 여기서도 좀 공을 띄워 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근데 이거 이 정도면 뭐 어느 정도는, 예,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조금 강했나 봐요?
이걸 띄우기에는 라이가 너무 안 좋았고, 예, 이 정도로 만족하면 해야지 뭐. 와, 왜 일로 공을 쳐? <laughs> 일로 치면 안 돼 진짜. 여기는 안 좋은 위치. 어, 세컨 샷을 잘못 쳤어. 오늘은요, 이렇게 공 놓여주시면 그냥 그대로 치려고요. <laughs>
오! 어.
어, 나쁘지 않아요. 예, 예. 라인을 안 놓고 그냥 쳐봤습니다. 지금 뭐, 예, 촬영 중이라 이렇게도 한번 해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오늘은 좀 이렇게 해볼게요.
라인은 맞았죠? 어, 나이스.
나이스.
라인 엄청 잘하시네요.
좀 불안한데 마음이 좀 하나 좀 얻어 들어간 것 같고, 오늘은 좀 이렇게 진행을 해볼게요. 오늘은. 그래서 자, 첫 홀 파, 두 번째 홀 트리플, 지금 더블.
어, 더블 하셨어요? 어, 굉장히 잘하신 것 같아요.
<laughs> 첫 홀은 이제 우리 네 명 다 제가 촬영했고요.
네.
두 번째 홀에서 한 세 명 촬영했고요. 지금 세 번째 홀 방금 홀아웃 했는데 저 혼자 것만 찍었어요.
<laughs> 점점 줄어들어. 나중에 본인 것도 못 찍는다.
자, 후반에는 안 찍으려고요. <laughs> Good shot. 아니, 내 공략을 김프로님이 했어. 지금 저 크레인 방향으로 벙커를 딱 피하면서 가장 좋은 안전한 방향으로 온 됐습니다.
안전한 방향으로.
네.
이야, 핏발, 완전 핏발.
우와, 이건 진짜 핀이다. 우와,
약간 우측으로 나이스.
나이스. 이야, 이거는 버디 찬스.
보실 겁니까?
조금 더 오른쪽 보려고요. 오늘 공이 훅이 너무 심하게 나서. 아, 이게 뭐야?
우측을 볼수록 더 당기시는 것 같은데요?
지금 뭐 맞는 소리가 났거든요. 어, 지금 오늘 뭐 개판이야. 아, 요거 지주목이 있어서, 예, 조금, 예, 이 어드레스를 하면 이렇게 서야 돼서 <laughs> 제가 좀 나와서 칠게요. 아, 전혀 없었네. 어, 훅이다. 아, 망했어요. <laughs> 공이 없나? 공이요. 여기 있어요. 제가 지금 첫 촬영인데요. 어, 유튜버 이제 은퇴할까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 <laughs>
아직 데뷔 안 하신 거 아니에요, 형님?
여섯 홀 치고 은퇴.
<laughs> 이게 데뷔작 아니에요?
그렇지, 아직 올리지도 않았으니까.
<laughs> 올리지도 않았는데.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사람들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네, 촬영하다 접으실 판이에요, 지금.
못하겠네, 이거.
네.
쉽지 않네.
너무 많이 보셨는데요?
아, 그렇구나. 어, 생각보다 없네.
네, 카메라 보고 있느라 어디 봤는지 못 봤는데 <laughs> 치기 직전에 보니까 너무 많이 봤어요.
어, 라인이 별로 없었구나.
맞습니다.
자, 어느덧 전반의 마지막 홀로 왔습니다. 네. 전반 끝나고 좀 쉬고 싶어요. <laughs> 골프보다도 지금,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바람을 이용해야 되는데 바람을 이기려고 그랬어.
다시.
어, 확실히 여기는 좀 부담스럽다. 퍼트 라인이. 어.
네. 아, 아우 다행이다. 이것도 안 들어가면 이렇게 타잖아.
어, 맞아.
아, 어.
쭉 내려가는.
제인아 지금 찍고 있어 너.
아, 진짜? 아, 이거 안 되겠네, 이 유튜브 유린이. 이런 걸 찍고 그래.
이게 재밌어서 찍고 있어. <laughs>
음.
아니 저기 마이크 너 줄게. 왜냐면 네가 후반에 뭐 하고 싶은 게 있다 그래서.
아, 맞아.
음.
우리 좀 이제 약간의 그 긴장감을 위해서 카카오 선물 내기.
얼마?
뭐, 뭐, 오만 원, 오만 원?
그래.
적당하잖아. 오만 원.
그 게임 방식은?
게임 방식은 뭐 일단 스트로크가 제일 나은데, 셋이서 할 거면 길용이한테 핸디를 받아야겠죠, 우리는?
어.
하늘에 한탄 너무 많잖아.
아, 그건 너무 많지.
반타?
반탄 또 뭐야?
반타지. 사 점 오 타인 거지, 그러니까. 나인에.
아, 그,
그러니까
아.
아,
비기면은 누나 이긴 거지. 반타 받았으니까.
어, 나쁘지 않은데? 서로 서로 그냥 개인 하면 되겠네. 그냥 이긴 사람한테 주기.
어.
오빠 나 이기면 내가 오빠한테 줘야 되고.
아, 그러면 꼴등은 십만 원이 나갈 수 있네.
그렇지, 그렇지. 꼴등이 최악이네.
지금 주면 안 되니? <laughs>
아, 꼴등이 다 주는 거야?
어.
꼴등이.
꼴, 마- 아니, 둘 다, 둘 다 지면은,
그러니까 이제 최악의 경우에는 오만 원, 오만 원이 나가는 거지.
아, 아, 아,
어, 일 등은 두 개 받는 거고.
아. 어, 둘 다한테 이기면, 어.
그런 거네.
나 지금 카메라 핸디가 있어가지고.
<laughs>
오케이, 그러면 그렇게 해서 제인이랑 스크래치?
누나,
오빠랑 나랑은 스크래치 아닌가?
그래.
나 전반 뭐,
어, 그리고 네가 오늘 나한테 나 때문에 괜히 고생을 많이 하니까 <laughs> 이거 그냥 내가 그냥 선물한다 생각하고 스크래치로 어, 어, 이렇게 하고 길용이한테는 오 받아야 돼.
음,
오, 오, 오.
오.
그래, 오.
그러면 오.
오도 한 홀에 끝날 수 있어.
그러면 오, 오.
<laughs>
그래, 오, 오. 다섯 개, 다섯 개.
그래 그래.
괜찮지? 어, 어,
음, 오, 오.
그래.
어. 그 정도는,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두 분 스크래치니까 똑같이 가야지.
어, 어,
촬영은 내가 전반에 해보니까 어, 뭐 다 전체를 찍진 않더라도 점수만 정리하면 되니까
어. 어.
네, 네.
그럼, 그럼, 그럼.
마무리를 하고 이렇게 하자.
아, 아, 아.
네.
<laughs>